네, 사랑님 어서 오시고. 귀한 채팅까지 또 직접 치셨어. 안녕하세요 이렇게. 뒤에도 또 크 한 글자를 더 붙이셨네. 그거 한 글자 더 쓰기도 쉽지 않죠? 많은 체력이 소모될 텐데. 응? 애쓰셨어? 대기 중이네. 아, 이 노렸네, 빨간 알림. 버프가 없는 상황인데 이게 네, 쌍방 상태에서 버프 없이 지금 계속 높네. 아, 다시 차원공성. 아, 이거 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요. 강주님. 네, 없어, 없어. 동건님? 혹시? 어? 할 얘기가 없죠? 그냥 인사만 하죠, 우리. 어차피 뭐 나올 분이 아니야. 이분 동건님. NC톡에. 그죠? 용 잡고 있다고? 그러니까 어느 서버? 각 서버? 응? 9시 넘으면 차공 있을 거다? 뭔 얘기야? 응? 9시 기습공성 하나? 아까 말한 대로 그렇지. 이 인원이 집결돼 있으면 가능성은 있어. 전에 말했듯이. 근데 이님 신빙성이 있는 분이에요? 사이버 수사대. 예전에 좀 늦게 한다고? 에이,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건 아니야. 뭐 정보가 있는 게 아니고 전에 보니까 차공 늦게 한 것 같다. 이렇게. 그 얘기네.